안녕하세요. 수안입니다. 이번 시간은 노스님 공부 좀 가르쳐 주이소. 이 글은 이천사 년도에 손처사님이 쓰신 토굴 수행기입니다. 이 글은 오래전에 쓴 토굴 생활 때의 이야기이지만 노스님께서 일깨워준 나로서는 평생 잊지 못할 본문이기에 오늘 또 한번 올려본다. 아마도 이때부터 나는 마음의 불사를 시작했으리라 기억된다. 아직도 불사 중이지만 그래도 많은 부처님들께서 이 모습 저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고 있다. 토굴 생활에 돈 두 푼 썼다고 불전을 함부로 쓴 죗값을 치르라 하신다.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고. 아이고 노스님요. 나 참 밥 빌어먹을 팔자도 아니면 도대체 이놈은 무슨 놈의 팔자인기요. 어째 이렇게 지지리도 못난 놈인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들은 모이에 미끼에 홀리고 물속에 노니는 물고기는 지렁이에 미끼에 홀리고 지렁이에 미끼에 걸리고 지정신이 아닌 손처사는 부처님의 미끼에 걸렸다. 미끼에 걸린 손처사 이리도 저리도 못한다. 덫에서 벗어나려니 불보살님들의 재물을 훔친 놈이 될 거고 그냥 있자니 신도님들의 소원을 들어줘야 책임을 면할 판이니 낭패로다 낭패로다 이 일을 어찌할꼬. 노스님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이부자리 펴시며 그만 자잔다. 아이고 나 참 남의 속을 뒤집어 놓고 화내시고 호통칠 때는 언제고? 잠이 안 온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에이 그냥 내일 아침에 산을 내려가버려. 노스님 아니면 스님이 없단가. 하고 많은 게 스님들인데 뭐가 답답하다고 노인네한테 엮여 살아. 부처님 돈 좀 썼기로서니 그게 무슨 큰일이라고. 부처님은 자비심이 많은 분인께 미워하지는 않을 게구먼. 혼자 중얼중얼 엎치락 뒤치락 잠자리를 설친다. 노스님이 코를 고시는 걸 보니 영락없이 깊은 잠에 들었나 싶어 살그머니 잠자리를 빠져나왔다. 밖을 나오니 이렇게 고요하고 아름다울 수가 없다. 토끼님이 요사스러운 모습으로 다리 꿰고 앉아 피리 불고 있다는 반달이며 찌리베베 찌리베베 밤하늘의 트럼펫, 어느 벌레 소린지 모르지만 밤에 적막을 깨는 노래를 한다.
우짤고 노인네가 뭘 알기는 하겠나? 꿀이 타분한 요것저것 간섭만 할 게 뻔한디 오죽하면 절간 하나 없이 토굴 구하러 이산저산 기웃거리겠나? 공부를 많이 한 스님 같으면 아마도 큰 절을 가지고 큰 지팡이 짚고 중생들 위하여 좋은 법문 많이도 하셔서 텔레비나 신문이나 들쑥날쑥 하셨을 텐데 도통 나는 한 번도 뵌 적도 들은 적도 없는 분이 아니신가? 아니다 아니다, 기왕에 들어선 거 보기나 하고 가야지. 토굴이라는 거, 토굴이라 하는 건 처음인 게 무언지 봐야지. 아니다 아니다, 배울 게 없다. 차라리 마누라 속덜 썩이고 새끼들 걱정 덜어주게 고향 가서 돈 많이, 돈 많이 버는 게 옳지 않겠는가? 이게 인간이 할 도리가 아니지 않은가? 어째 처자식 버리고 내만 욕심대로 살라고만 한후 이것도 죄 중에는 큰 죄가 아닌가? 어짤고 어짤고 마음 정리 못하고 살금살금 퇴퇴한 냄새나는 방에 들어가니 주무시는 줄 알았던 노스님 가부좌 틀고 앉아 계신다. 민그스러워 슬그머니 이부자리에 들려 하니 노스님 입을 여신다. 어딜 갔다 왔느냐? 손처사 정답을 얘기한 것 같다. 정낭에 갔다 옵니다. 정낭이란 변소를 말합니다. 화장실. 노스님의 말씀. 소피를 보았으면 시원할 테니 편히 잠을 자거라. 소피는 소변이죠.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노스님의 말씀은 내 마음이 어디에 갔다 온 것이냐고 물으신 것이고 내 대답은 노스님에게는 근심 걱정을 보고 왔다고 전한 모양이다. 이래서 부처와 중생이 똑같다는 것일까? 이래서 동문서답이 똑같다는 것일까? 그때 이렇게도 철이 없었다. 이럭저럭 칠 일이 지난다. 일주일이 지나도록 공부를 가르쳐줄 낌새가 영 보이지 않는다. 새벽 두 시가 되면 잠자리에서 일어나 노스님은 가부좌 틀고 무슨 생각하시는지 가만히 앉아 염주알만 염주알만 천천히 돌리신다. 영 폼이 안 난다. 선방 스님들은 가부좌 틀고 앉아 계시면 진짜로 분위기 나는데 흉내내어 손자사도 가부좌 틀고 앉아보지만 이거 영 죽을 맛이다. 한 시간도 안 되어 무릎 관절이 쑤시고 몸이 비비 꼬인다.
에라 앉아서 하는 좌선만 선이더냐. 누워서 하는 와선도 있는데 나는 누워서 할란다 하고 벌러덩 누워버렸다. 그리고는 평소에 하던 다라니 주력을 해본다. 손처사님은 이렇게 토굴 생활을 하시기 전에 이미 속가에서 속세에 있을 때 다라니 수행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하늘이 보인다. 근데 저거는 먹고 새까맣게 벌떼 같은 것들이 내게로 몰려온다. 가까이서 보니 군인들이다. 웬 군인들이 이렇게나 많이 날 에워싸는가 싶더니 하늘에서 오색천이 내게로 쫙 깔린다. 군인들이 나를 덜렁 안아 오색천에 앉힌다. 이런 기분 처음이다. 이렇게 대접받기는 머리털 나고 난생 처음이다. 이제 하늘로 올라갈 모양이다. 그러니까 토굴 생활을 시작하니까 신장들이 이제 꿈에서 그렇게 보인 것이죠. 대접을 받는 것입니다. 출가를 하면 신장님들이 먼저 알아보고 예, 어떤 게 영험한 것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정식 출가는 아니지만 뭐 심출가, 이제 산에서 정식으로 이제 노스님, 큰 스님을 모시고 이제 수행을 시작하니까 이런 꿈을 꾸게 된 것이죠. 그런데 멀리서 누군가 나를 부른다. 손처사, 손처사. 누군가 싶어 주위를 둘러보는데 보이느니 아무도 없고 또 목소리 들려온다. 손처사, 그만 자고 일어나 밥해야지. 에이그 꿈이다. 와선한다 들어누웠다가 그만 잠이 들었나 보다. 한참 기분 좋을락 하는데 노스님 때문에 작품 다 버렸다. 매일매일 똑같은 일의 반복이다. 새벽 두 시에 일어나고 다섯 시에 밥 짓고 설거지하고 또 스님은 가만히 앉아 염주알만 돌리고 하루 일과가 무료하기 짝이 없다. 속이 막 뒤집힌다. 공부 가르친다 데려와 놓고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으니 속았다 싶은 생각이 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어느 날 스님한테 한 말씀 드려본다. 신임요, 공부 가르친다 했으면 공부를 가르쳐줘야지 왜 한 말씀도 안 하십니까? 공부 좀 가르쳐주이소. 노스님의 대답이시다. 무얼 듣고 싶은고? 부처님은 어째 부처가 되었는교? 노스님 자리에 누우시며 나도 같이 옆에 누우라 하신다. 그리고는 팔베개를 내게 주신다. 나이 사십 넘은 놈이 어린애 마냥 노스님한테 안겨 법문을 듣는다. 속이 간질간질 니글니글하다.
노스님의 법문이시다. 옛날 옛날에 석가모니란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어느 나라의 왕자이셨다야. 왕자의 신분이 얼마나 좋겠는가만 무언가 의심이 있어 마음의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그 좋다는 것을 버리고 고행의 길을 선택하셨지. 그리고 그분은 이 세상은 즐거움도 고통도 없다는 것과 태어남도 죽음도 없다는 것 등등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나온다고 말씀을 하셨다야. 에고, 그런 이야기는 초등학교 책에 나오는 얘기다. 누구나 다 아는 이걸 공부라고 하는감. 스님, 그런 말씀은 저도 아는 게구먼요. 그럼도 이야기할 게 없지. 해가 뜨고 해가 짐을 몇 번이나 본 어느 날 아는 소리를 노스님께 건방실이 해댄다. 임제록이 어떻고 옛, 옛 조사들의 깨달음은 이렇고 저렇고 라즈니시가 어떻고 마하리시가 그렇고 이게 부처니 저게 진정한 깨달음이니 진아니 불성이니 잡다하게 늘어놓은 지정신 아닌 손처사의 이야기를 노스님은 아무 말씀 없이 듣고만 계신다. 달이 뜨고 달이 짐을 몇 번이나 본 어느 날 노스님의 그 무거운 자물쇠 입이 덜컹 열린다. 임제 스님의 깨달음이 너의 깨달음이드냐? 옛 조사님들의 행적이 너의 행적이드냐? 남의 흉내를 내면서 이런저런 아는 소리를 하지 말거라. 지난날엔 좋은 책들 많이 읽었지만 그게 아름아리란 독이 되어 수행의 마가 될 수도 있음께 앞으로는 책일랑 보지 말어. 선뜻 이해가 가질 않는다. 그럼 무엇을 보고 공부를 하란 말인가? 노스님의 말씀이 이어진다. 너의 마음이 공부덩어리요 정답을 안고 있으니 마음을 찬찬히 살필지언정 머리 굴려 남의 그릇을 도둑질 말거라. 그래도 정이 궁금하다면 팔만 사천 대장경 참고서가 있으니 수행하는 데 마음 많은 도움이 될 거구먼. 그렇다고 경전을 끌어안고 아는 소리는 하지 말고. 부끄럽다. 이렇게 부끄러울 수가 없다. 이렇게 저렇게 남의 그릇을 훔쳐 내 그릇인 양 흉내낸 나의 모습이 이렇게도 처량할 수가 없다.
동물 앞에 원숭이는 울타리 속에 갇히어 인간의 흉내를 내어서 먹이를 구하고, 마당에 멍멍이는 집 담장을 넘지 못하고 호랑이 흉내내어 꼬리 내린 포효를 지르고, 아직 인간도 덜 된 이 죽일 놈은 까불락 까불락 조사들의 흉내내며 해덕거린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재미있는 토굴생활 이야기이죠. 마음의 갈등이 당연히 많으셨겠죠. 손처사님의 또 글재주도 아주 구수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